4월 16일의 탄생화는 화려함과 우아함을 상징하는 튤립입니다. 봄의 대표적인 꽃인 튤립은 따스한 햇살 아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덜란드에서 전해지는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네덜란드의 한 마을에 아름다운 아가씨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너무 아름다워 사람들의 사랑을 독차지했고 결국 한 왕자의 마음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가씨는 이미 약혼자가 있었고 왕자의 구애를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왕자는 그녀에게 계속해서 사랑을 고백했지만 약혼자가 있는 그녀는 왕자의 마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에 화가 난 왕자는 그녀를 죽여버리고 말았습니다. 이후 그녀의 무덤에서 피어난 꽃이 바로 튤립이며 그녀의 안타까운 사랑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튤립은 사랑의 고백, 영원한 사랑 등의 꽃말을 가지게 되었답니다. 한편 튀르키예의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옛날 옛적 아름다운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용감하고 정의로운 젊은 청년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그녀의 사랑은 이루어지지 못했고 그녀는 결국 병에 걸려 죽고 말았습니다. 청년은 그녀의 죽음을 슬퍼하며 그녀의 곁을 지켰고 그러던 어느 날 그녀의 무덤에서 붉은 튤립이 피어났습니다. 이에 청년은 붉은 튤립을 보면서 그녀의 사랑과 희생을 영원히 기억했다고 전해집니다. 튤립은 색에 따라 다른 꽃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빨간 튤립은 사랑의 고백을, 노란 튤립은 밝은 희망, 그리고 보라색 튤립은 영원한 사랑을 상징하며 각기 다른 감정을 이야기합니다. 튤립은 네덜란드와 함께 떠오르지만 사실 중앙아시아가 원산지랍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